예나야, 큐티하자.
예나와 사랑님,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예수님이랑 나랑을 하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더 이해하게 되셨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할 예수님이랑 나랑은 삼월 이십일일 말씀이에요. 준비물을 확인해 보세요. 예수님이랑 나랑은 하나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행복한 시간이에요. 예나와 사랑님 모두 일어나서 율동과 함께 신나게 큐티송을 불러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팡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나와 사랑님, 이제 자리에 앉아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은 꼭 감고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님, 하나님과 사랑님의 소중한 존재인 예나를 바라보며 축복 기도를 해주세요.
오늘의 QT 제목을 사랑님이 먼저 읽어주시고 예나는 따라 읽어주세요. 오늘의 말씀을 세 번을 읽을 거예요. 먼저 전도사님이 읽어볼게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일 절. 주께서 돌아서서 베드로를 쳐다보셨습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오늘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라고 하신 주의 말씀이 기억났습니다. 부인하다는 말은 어떤 사실에 대해 옳다고 인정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두 번째는 사랑님의 말씀을 천천히 읽어주세요. 세 번째는 예나가 따라할 수 있도록 사랑님이 떼어서 읽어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이 잡혀가시기 전에 감옥에도 또 죽는 데에도 예수님과 함께 가겠다고 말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네가 나를 부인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오늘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정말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을까요? 이제 말씀 쫑긋에 나와 있는 이야기를 사랑님이 읽어주실 거예요. 예나는 그림을 잘 보면서 사랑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예나는 사랑님이 읽어주신 이야기를 잘 들어보았나요? 내 모습 그대로 사랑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말씀 퐁당 그림 속에 숨겨진 숟가락, 밤, 주사위, 나비, 편지를 색연필로 찾아보세요. 오늘 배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일 절 말씀을 한 문장으로 정리했어요. 사랑님이 문장을 한번 읽어주세요. 사랑님을 따라서 글자 사랑을 예나가 읽고 색연필로 써보세요. 사랑님을 따라서 예나가 큰 소리로 문장을 읽어보세요. 사랑님, 지금까지 말씀 듣기와 쓰기, 그리고 숨은 그림 찾기도 잘 해낸 예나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며 칭찬해주세요. 전도사님도 엄지척으로 칭찬할게요. 예나가 오늘 배운 말씀을 가지고 직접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예나가 사랑님의 뺨에 뽀뽀를 하며 아이의 기도문을 따라할 수 있도록 사랑님이 떼어서 읽어주세요.
이번에는 사랑님이 예나의 뺨에 뽀뽀를 하며 축복 기도를 해주세요. 오늘 배운 말씀대로 우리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해주시는 하나님을 예나와 사랑님이 언제나 믿으시길 전도사님도 기도할게요. 이제 예나가 삼월 이십일일 날짜 옆에 마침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그럼 삼월 암송송을 부르며 인사해요. 예나와 사랑님 매일매일 예수님이랑 나랑과 함께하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복되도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영광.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말씀. 아멘.
예나야, 큐티하자.